살은 빠지고 근육은 는다. 의사 추천 기적의 음식 4가지. 지금부터 빠르게 알아볼게요. 화면 두 번 톡톡 건강 지식 챙기고 가요. 첫 번째는 템페입니다. 콩을 발효시켜 만든 식물성 단백질입니다. 비건 식단을 따르는 분들에게도 좋은 선택이며 단백질뿐 아니라 칼슘과 칼륨이 풍부해 뼈 건강과 근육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프라이팬에 노릇하게 구워 샐러드에 곁들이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돼지 안심입니다. 기름기가 거의 없고 담백하면서도 포만감이 높아 체지방은 줄이고 근육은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는 새우입니다. 적은 양으로도 고단백을 섭취할 수 있고 칼로리가 낮아 체중 감량에 매우 효율적인 식재료입니다. 마늘과 함께 볶아내면 담백한 단백질 요리가 됩니다. 마지막은 달걀입니다. 단백질의 질이 우수하며 조리 방법도 다양해 매일 식단에 활용하기 적합합니다. 근육량을 유지하며 체중 감량을 돕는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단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총 섭취 칼로리가 소모 칼로리보다 많다면 체중은 줄지 않습니다. 운동 병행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확인하세요.